어, 사실은 경쟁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했고요.
음.
어, 그랬어요?
네, 지금 뭐 유사 어플이 한 백여 개 정도 되고요.
어유, 배달 이런 거요?
이렇게 많아요?
어.
네, 사실은 저희가 최초로 시작한 어플이 아니에요.
어, 후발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준비는 비슷한 시점에서 했지만 다른 경쟁사가 이미 두 군데나 먼저 시작을 하고 있었고요.
어. 어.
그리고 저희는 좀 뒤늦게 시작이 됐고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포털 서비스에서 진입을 할 수도 있다.
음?
그다음에 social commerce 쪽에서 진입을 할 수도 있다.
음.
여러 가지 사인들이 많았기 때문에 하고 있고 지금은 해외 업체가 대규모의 자본을 가지고 또 들어와 가지고 하고 있어서 그 아이티 쪽에 특히 정보를 다루는 회사들은 일 위와 이 위의 격차가 굉장히 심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 위가 되지 못하면은 이 위가 가지고 있는 시장 포지션이 너무나 작기 때문에 계속 긴장하고 있는 상태이긴 해요.
음. 음.
그래서 얼마 전에 네이버하고 엠오유를 맺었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여쭤봐요. 그래서 정말로 네이버에서 어떤 거를 도움을 받냐? 그랬더니 제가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네이버가 이 시장에 안 들어오는 것만으로 <laughs> 엄청난 도움을 받습니다.
<laughs> 아, 그게
아.
네.
예, 이게
네.
안 들어오기 엠오유네, 그거. <laughs>
그 회사의 아이덴티티라던가 브랜딩을 할 때는 자기다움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는 배달의 민족이 처음부터 만들어질 때 약간 찌질한 느낌, 동네 형 같은 느낌, 그래서 되게 친근한 느낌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가고 있었는데 이런 거에 대한 컨셉을 계속 지키다 보니까 옆에 경쟁 회사들이 저게 답인가 보다 하고서 따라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아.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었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승기를 잡았다라는 느낌이 됐죠.
어.
그러니까 마케팅에서 원정 경기를 떠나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예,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은 게임 룰 안으로 상대편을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 상대편이 저희 룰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예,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아, 저, 싸, 싸움터로.